Good morning. 아영대회 김무세 칸쨩입니다. 여기 와 있으니까 군대 온 기분이었네. 근데 마침 또 내가 이걸 가지고 와버렸네. 티피오에 맞게. 좀 살짝 산책 겸 아침 산책 겸 좀 두루두루 좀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무슨 신관이 있네. 음, 구관이 명관이지. 음. 여행객들이 많구만. 나마쇼유 다케노 타마고야끼 있는데 백오십 엔인지 백팔십 엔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지금 바뀐 것 같은데 약간 백팔십 엔으로. 반찬 괜찮다. 나폴리탄도 있고. こんなにできますか？
はい、そうなんです。
全部。うわ。
はい。
すごい安いですね。
何が食べたい？
び、びっくりしました。
ああ、そうです。
すごい安い。このとんかつの弁当とか。
もうダメですわ、こんな値段ね。
<laughs>
コロナが発生してからね、その秋からいてるんですけど、私は。
はい。はい。
その時あの、これ、ひゃくごじゅうえんでした。
ひゃくごじゅうえんでした、前は。
その時、うん。
あ
そう、だんだん上がって、もうこの値段。
<laughs>
何でもかんでもほら、上がったでしょ、なんあの、
あ。はい。
オムライス小。
オムライスも小。はい、二つね。
와, 근데 진짜 싸다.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ね。
제가 동전만 챙겨왔거든요. 이걸로 충분할 것 같아. 두부, 두부랑 계란 먹어야 돼. 좀 로비에서 먹어볼까 했는데 담배를 너무 많이 피셔가지고 <laughs> 방에서 먹어야 되겠다. 계란말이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아쉬운 대로 또. 음, 아침에 이만한 게 없지 좀. 아, 뭔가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는 그런 기분. 새 하얘질 것만 같은 그런 기분. 음. 뭔가 여기를 나가면서 두부를 먹는 어떤 그런 느낌. 테이크아웃 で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와. 자, 다이아몬드 호텔에서 묵으면서 여기서 밥 사 먹으면은 혹시 이제 좀 저렴하게 여행하시는 분들은 좀 굉장히 돈을 많이 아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실 숙소도 막 뭐 이렇게 막 지저분하고 그러지 않았거든요. 제가 좀 무뎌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했어요, 진짜로. 근데 좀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비추, 저같이 조금 무딘 사람들한테는 어, 추천. 그리고 약간 쓰레빠랑 샴푸, 비누 뭐 요런 것만 잘 챙겨갖고 오면은 어, 너무 좋은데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사람이 부지런해지는 것 같아요. 약간 군대 온 것 같잖아요. 뭐 샤워 시간은 요때부터 요때까지, 그리고 체크아웃이 빠르니까 빨리빨리 일어나서 빨리빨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되게 뭔가 사람이 여행 와가지고 부지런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 좋았다 <laughs> 개인적으로. 그리고 예, 여러분 그 혹시 니시나리 이제 구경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정처 없이 이렇게 걷다가 저처럼 뭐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걷다가 가다 보면은 토비타 신치라는 데가 나오거든요. 저도 지금 걸어왔는데 <laughs> 바로 토비타 신치가 바로 있었어. 여기는 진짜 영상도 못 찍고 진짜 좀 그래요. 위험한 곳이야. 오늘은 딱히 뭐 이렇게 생각해 놓은 건 없고요. <laughs> 언제나 그랬듯이 어, 오늘은 그냥 조금 저희 그 딸내미가 요즘에 그 드래곤볼에 완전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막 피규어도 사고 막 이래요. 근데 이제 드래곤볼이 요즘에 피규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이제 중고 알아보고 막 이러는데, 오사카에도 이제 그 중고 파는 그 피규어 중고 팔고 장난감들 쭉 파는 그 덴덴타운이라고, 그 약간 오사카의 아키하바라죠. 어떤 약간 오타쿠들의 어떤 그런 성지라고나 할까, 타운이죠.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서 좀 둘러보고 살만한 게 있으면은 드래곤볼 피규어 같은 거를 좀 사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버스, 고속버스를 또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그 시간 맞춰야 돼가지고 얼른 덴덴타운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무슨 시가를 파나? <laughs> 아니고 건전지구나. 무슨 나셔널에서 시가를 팔겠니? 이거 건전지 완전 녹슬어가지고 시가로 보이네. 이야. 어, 뭐야? 패밀리마트에서 뭐 파네 이거? 드래곤볼? 아이스커피 사러 왔는데, 아, 이, 여기를 또 지나가야 되네. 이런 어, 어떤 나의 어떤 내가 제가 좋아하는 바이브죠. 힙합 바이브, 그죠? 야, 와우. 커피 패밀리마트에서 커피 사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야, 이게 그 패밀리마트에서 뭐 이벤트가 있네. 드래곤볼도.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드래곤볼만 보여. 지금 이제 딸내미 때문에 그냥 아주 여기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야, 이건 또 뭐야? 여기 무슨 포차 있나? 돌다리 밑에. 야, 이거 봐. 되게 이쁘다. 여기 이제 뭔가 슬슬 조짐이 보이는데? 아, 여기 맞네. 여기네. 덴덴타운 여기 써있네, 여기. <laughs> 아, 요즘 그냥 입구부터 그냥 알겠어, 그냥 말 안 해줘도. 근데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뭐 제가 아직 문을 다 안 열었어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다이아몬드 호텔 진짜 위치가 진짜 기가 막히네. 스텐카쿠 이때 가, 갔다가 여기 이렇게 오면 되잖아요. 보러. 괜찮네, 그 코스가. 다이아몬드. 이거 진짜 다이아몬드야. 어? 마이니치 여기 맨날 청소한다고 이렇게 써있잖아요. 대문짝만하게 써있잖아요. 이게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스키야에서 처음에는 바퀴벌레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쥐가 통째로 한 마리 나와가지고 그 된장국에서, 그래서 한번 일본이 한번 발칵 뒤집힌 적이 한번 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저렇게 해놓은 거예요. 제가 잠깐 폐점했었어요. 잠깐 전국 지점을 다 문 닫은 다음에 청소 싹 하고 이제 맨날 맨날 청소한다, 저거 대문짝만하게 써놓은 거예요. 제가 엄청 타격받았지, 그것 때문에. 그걸로도 또 말이 많아요. 그거는 이제 또 좀 깊은 얘기라서 <laughs> 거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게 무슨 장난감이니 피규어 이런 것뿐만 아니라 무슨 전자제품, 전자부품 다 파네. 뭐 디브이디 봐봐, 확성기, 마이크, 워키토키, 뭐 그거 청계천인데 그냥? <laughs> 약간 예전에는 전자제품 위주로 팔았었나? 무슨 도시바니, 소니 이렇게 간판이, 후지츠, 뭐 미쓰비시 일렉트로닉 이런 게 간판이 다 걸려있네. 이렇게 약간 용산처럼, 그죠? 용산 느낌도 살짝 나고. 야, 여기 조신이 그냥 깔려있구만. 여기 본점이야, 여기가. 키즈랜드 본점. 와우. <laughs> 야, 이거 근육맨 진짜 오랜만이다. 야, 이런 피규어가 있네 아직도. 저 아는 분이 건담 완전 빠져가지고 여자친구분하고 맨날 건담 조립하고 있다고, 데이트할 때도. 그 얘기 듣자마자 건담이 이렇게 또 나오네. 야, 야, 기가 막힌다 이거. 기가 막혀. 야, 자, 추억 돋는다. 추억 돋아. 이거 만화로 보던 애들이 막 나오니까. 에어건, 타미야 월드, 프라모델, 건담 프라모델, 캐릭터 피규어. 여기네. 일 층이네. 내가 가야 돼. 가봐야 되는데. 가보자. 오자마자 이게 임팩트가 있네. 빵. 여쭤보니까 여기 관내랑 제품은 찍으면 안 되고 디스플레이 돼 있는 거는 찍어도 된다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뭐가 있는지. <laughs> 덕후 형들 막 몰려들기 시작했어. 가면라이더 오십 주년인가 봐. 여기 다 모였어. 역대 가면라이더들 다 모였어.
울트라맨도 다 모여있고. 와, 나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제가 덕후가 아니어가지고 사실 이런 데 막 돌아다니지 않잖아요. 야, 재밌네 그래도 진짜. 팔 늘어난 거 봐, 팔 늘어난 거. 여기. 어, 여기 있다. 우리 딸내미. 크, 드래곤볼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저희 그 조카. 조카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다 모았어 막. 보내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와, 여기는 건담류. 와, 건담도 한번 빠지면은 또 헤어나오기 힘들거든요. 전 그래서 아예 시작을 안 했잖아요. <laughs> 오늘 또 내가 군복 입고 왔는데 또 밀덕처럼 이걸 또 찍고 있네. 야, 이게 또 이 아저씨들 이 마음을 막 흔들거든요, 이게. 싱숭생숭하네, 이것도. 와. 야, 이게 한 군데 보고 나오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야? 아, 나, <laughs> 막, 아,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 나 죽어있던 어떤 남자의 그런 심장에 심장 마사지 막 전기 충격을 가해가지고 나를 막 지금 심장을 두근두근하게 만들어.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거 지금 사야 돼, 말아야 돼. <laughs> 자, 진짜 조금만 또 다른 애도 있으니까 좀 돌아보고. 지금 조카들 이거 데리고 오면 큰일 나겠다, 여기는. 와, 위험한데 이거? 위험 지역이네, 여기. 저 보니까 메이드 카페도 있나 보네요. 모에 모에 뀨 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 그런 데도 있네, 여기도. 지금 이제 막 열기 시작해가지고 덕후 형들 이제 활동하기 시작했어, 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여기는 약간 캐릭터 샵인 것 같은데 빤스 같은 거는 아니고 일단 쿠션 같은 것도 있으면 사오라고 그랬거든요, <laughs> 드래곤볼. 근데 오자마자 용이 있네. 드래곤볼 용. 소원을 들어줘라, 진짜. 가보자. 뭐 스카잔을 이렇게 많이 팔어. 야, 여기 덕후 형들 오면 난리 나겠다 이거. 어? 스카잔을 이렇게. 이 층이다. 난 이 층이야. 이 층. 음악부터가 그냥 아주 그냥 막 흥미진진하네 그냥. <laughs> 씨, 뭐 이렇게 빤스가 이렇게 많어. 빤스 말고 가보자. 토나리노 차차라 차차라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해. 좀 평화로운 거 있잖아요. 싸우는 거 말고. 평화주의자, 평화주의자 말까지 넣었네. 평화주의자여가지고 얘네가 다 이러고 있으니까 되게 무섭다. 십팔 호도 있고. 아, 욕한 거 아니에요? 십팔 호, 십팔 호가 있어요. 아, 얘다, 얘. 얘야, 얘, 얘. 얘 사오라고 한 것 같아, 얘. <laughs> 얘를, 이런 애를 좋아하지, 왜? 일단 얘를 킵하자. 얘, 일단 얘. 얘 사오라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 쿠션, 쿠션은 아닌데 이런 거 있다. 인형 같은 거. 마인부. <laughs> 귀여워, 마인부. 진짜 트랭크스 있으면 트랭크스 사오라고 했는데 트랭크스는, 아, 트레, 이건가? 아닌데? 트랭크스는 또 없네. 아, 어렵다, 어려워. 와, 여긴 또 키메츠노 야이바 칸이구나. 와, 쭉 있네.
야, 이런 빌런들도 쫙 있네. <laughs> 완전 웃겨. 얘, 얘, 팔 짧은 애. <laughs> 아니, 제가 지금 막 신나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애들 거 보러 왔으니까 또 골라야 되니까 그런 거지. 뭘 또 이제 신나요. 신나긴. 아니야. <laughs> 아씨, 장난 아니야. 여기 쫙이야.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조조도 있어요. 부다부다부다부다부다부다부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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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모르시는 분이 더 많을 겁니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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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다부다부다부다. 아, 근데 근데 웃긴 게 여기 막 동심 가득하잖아요. 여기 막 피규어 팔고 막 인형 팔고 갑자기 성인 성인용품 팔아. 갑자기 <laughs> 갑자기. 어, 갑시다. 야, 여기도 도, 도쿄처럼 여기도 카트 타고 다니는구나. 카트가 있나 보네 여기도. 하나 보는데 한 삼십 분 걸리는 것 같아. 지금 큰일 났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층. 이 층입니다. 와, 근데 여기는 되게 밀집돼 있어. 좁은데 이렇게 쫙 밀집돼 있어가지고 편하네. 내 아까 그 숙소 묵었던 다이아몬드 호텔 같아. <laughs> 어, 여기다. 야, 드래곤볼 엄청 많은데? 이게 다 드래곤볼이야 여기. <gasps> 뭐야, 원래 핑크도 있어요? 와, <laughs> 무천도사. 저, 저 예전에 별명 무천도사였거든요. 무천도사. 아, 진짜 머리, 머리 터질 것 같아. 어, 너무 많다. 이게 좀 약간 킵, 킵할게요. 다음, 다음, 다음. 일단 일 층은 디비디랑 그 책이고 만화책이고 이 층으로 올라와 볼게요. 야, 아니 뭔, 뭔 캐릭터 이렇게 많아. 어? 이거 봐. 캐릭터가 다 캐릭터 다 캐릭터 다 캐릭터. <laughs> 와, 지금 완전 뇌 정지 왔어. 어, 진짜 캐릭터가 이렇게 많단 말이야? 와, 상상을 초월하네. 진짜 이거는 진짜 외국 그 덕후 형들, 외덕 형들 진짜 많고, 내가 진짜 작은 세상에 살았구나. 내가 모르는 세상이 이렇게 넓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네, 여기 와가지고. 야, 아니 이 정도면은 도대체 아키하바라 가면은 도대체 어느 정도라는 거야 도대체. 와, 카드 모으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 카드만 전문적으로 파는 데도 있네. 그리고 아까부터 여기서 형들이 계속 줄줄이 나오길래 이게 뭐지 이랬더니 메이드 카페가 있는데요. <laughs> 어우, 덕후 형들. 여기는 진짜 하루 잡아야 되겠다. 다 돌아보려면 제대로 돌아볼 수가 없네. 와, 아, 지금 좀 정신 차리려고 제가 여기 덴덴타운 안에 좀 폭식을 할 수 있는 식당을 알아봐 놨거든요. 근데 지금 왔는데 준비 중이야. 아직 열질 않았어. <laughs> 지금 이제 열두 시 이십 분인데 열질 않았어. 준비 중이래요. 굉장히 간판이랑 이런 게 인상적, 그죠? 샤프.
그대로 그냥 쓰시는 것 같아요. 이런 게 또 이런 데가 맛집이거든요. 찾아보니까 열두 시 반에 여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아직 열두 시 반이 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살짝 주변을 어슬렁거리다가 어떤 저의 흥미를 정말 너무나 땡기는 아, 피규어보다 라면이다. 인스턴트 라멘 전문점. 여기나 구경하고 있자고요. 와우. 돈코츠 이렇게 나눠져 있어. 쇼유, 미소, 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종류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여기 이거는 이제 토야마 거기 브라크라고 해가지고 그 완전 시큼한 그 간장 라면거든요. 오, 야, 이렇게 많다고 라면이? 어, 좀비가 아니라 좀라멘. 이야, 오, 이거 하나 사봐야 되겠는데? 약간 그것처럼 하리보처럼 생겼어. 이렇게 나오나 봐. 매운 걸로 나눠져 있어. 이렇게 약간 매운, 진짜 완전 매운 거. 좀 맵찔이라서 사실 별로 보고 싶지 않아. <laughs> 홋카이도 이거 공룡 그 라면인데 공룡 엑기스 들어있대. <laughs> 무슨 소리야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공룡 엑기스는. <laughs> 하나 사보자 이거. 포인트 카드 받았어. <laughs> 다음에 또 와야지. <laughs> 두 가지, 두 가지 샀어요. 공룡 라면이랑 그 좀비 라면 샀습니다. 열었나? 아, 안 열었어요. 보니까 잠깐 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문 닫은 건 아닌데 지금 뭐 준비 중이다 약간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plan B로 아까 오면서 보니까 키린지 여기 아브라소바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브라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다 그냥 어, 티케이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왔습니다. 음. 음.
와, 와, 오늘 날씨 되게 좋네. 오, 아, 잘 먹었다. 어, 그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가수 키린지 마루데 부쿠라와 에이리언, 그죠? 에이리언 명곡이죠. 제가 밀덕은 아닌데 오늘 또 전투복 입고 왔는데 밀리터리, 밀리터리 샵도 있네. 야, 총, 에? 총이 있는데? 총 팔아. 촬영이 안 돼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총이 막 있으니까 <laughs> 와, 막 두근두근하네. 제가 밀덕은 아니거든요. 근데 아, 제 전투복이 제일 멋있었다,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가보시죠. 여기가 완전 그러니까 약간 성덕의 놀이터네. 이게 성공한 덕후 말고 성인 덕후들의 놀이터야. 야, 이거 덕후들이 되게 좋겠는데요, 진짜. 메이도산테 다행데스네.
参政党は諦めません。日本の未来を守るために。
저기다. 아까 저, 저쪽에서 이렇게 왔잖아요. 그러니까 한 바퀴는 아닌데 한 반 바퀴 돌았네. 아, <laughs> 진짜. 저건 또 뭐야? 에로, 에로 가차가차라는 에로 가차가차. 이거 성인용인가? 뭐가 나오는 거야? 오백 엔이나 해? 뭐가 까매. 성인용이라서 까매요. 이거, 이것도 성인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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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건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야, 근데 다 까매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뭐가 나올지. 좀 약간 에로틱한 게 나오나 봐요. 어른들 거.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혼나, 혼나, 혼나. 이런데 이거 돌리면 혼나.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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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뭔 상관이야, 대개는. 이건 버섯이고, 그죠? 일단은 저희 와이프랑 상의를 해봤는데 그 아까 드래곤볼이 제일 많았던 그 가게가 있거든요. 거기서 열쇠고리로 하기로 했어요. 이 피규어는 요 전번에 트랭크스를 하나 사가지고 어, 열쇠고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싸게 먹히니까. 아, 오늘 가자, 그쪽으로.
One, two, one, two. Welcome to 개미hell. Welcome to hell. To 개미hell. 오사카 사카 거기서 빠져나와. Right now, now. 벗어나려 할수록 빠져드는 개미 hell. 이곳은 덴덴타운.
사실 저기 갔다가 막 코리아타운도 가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완전 그냥 하루가 그냥 삭제돼버리네. 순삭 순삭. 야 진짜. 쟤 벗어난 줄 알았더니 또 있어. <laughs> 벗어날 수가 없냐. 개미지옥이야 뭐야.
벗어나려 할수록 빠져드는 개미 hell. 이곳은 덴덴타운.
집에 갈 때 되니까 날씨가 또 아주 맑고 좋네요 오늘. 저는 사실 날씨가 이렇게 맑아졌는지도 잘 몰랐어. 그 피규어 그 산더미 속에서 내가 허우적거리느라고 내가 개미지옥에서 내가 허우적거리는 바람 몰랐어. 저렇게 잘 보이네 이제. 아, 아. 우리나라에서는 좀 위험하죠 이런 거. <laughs> 유독 자전거만 위험하지 우리나라는. 오늘 아침에 내렸었던 고속버스 터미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주변 어슬렁어슬렁 하고 있는데 아 이제 사람 좀 그만 봤으면 좋겠어. 아 이제 기가 다 빨려가지고 이제 없어. 뺏길 기도 없어 이제. 상에 됐어. 아, 아, 우, 얼른 가자.
오사카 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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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거기서 빠져나와. 벗어나려 할수록 빠져드는 개미지옥. 이곳은 덴덴타운. What the 개미 hell? 모여라 오타쿠 여기로 오사카 아키하바라까지 갈 필요 없어. 우리는 그냥 오사카 덴덴타운.
신세카이 그 별천지 막 휘황찬란했던 그 동네에 있다가 여기 왔더니 <laughs> 칠흑같이 어둡네. 그냥 시커매. 아무것도 안 보여. 카메라 빛이 나 이거 얼굴이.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아, 아, 놀라지 마세요. 여기는 무료 광고 어, 들어가고 있는 지금 기간이어가지고 이 친구가 제, 제가 아는 지인인데 자기 얼굴 넣어달라 요청이 있어가지고 지금 지금 광고 중입니다. <laughs> 저희 딸 생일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갖고 싶다고 했다. 이게 뭐야? 브로리? 브로리인가 뭔가 그, 그, 저 이름도 몰라요. 얘, 얘 이런 애가 있었어. 이거랑 애기 트랭크스. <laughs> 이거랑 열쇠고리. 이건 저는 이제 와이프한테 잘못하면 이, 이걸로 이제 혼날 수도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사라고 했거든요. <laughs> 이거 사가지고. 그리고 우리 아들내미는 이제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에스디 건담, 에스디 건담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밖에서 어디 들어가서 카페 같은 데 들어가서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도저히 이거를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이런 거를 막 꺼내가지고 헤이 막 이러면은 어, 사람들이 막 어, 오타쿠 막 이럴까봐 제가 뭐 그것까지 못했어요. 이거를 이렇게 막 드래곤볼 막 이러면은 얼마나 그, 그렇습니까. 그래가지고 집까지 와서 막 참느라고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막 이랬는데 참느라고 제가 좀 힘들었다. 그리고 저 앉아서 얘기해도 돼요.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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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제가 생각하는 그 덴덴타운은 굉장히 어, 무서운 것이다. 어, 그냥 잠깐 들어갔다가 나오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오늘 끝났다. 그러니까 아키하바라는 얼마나 더 무서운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칸짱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마타네. 바이바이.
용따와 김풍사인 줄만 알았는데 아키하바라까지 안 가도 알아버렸네. 나는 오덕과 십덕사.